우리가 소프트웨어 산업의 변화를 잘 알아야 올바른 취업 전략을 세울 수가 있고 결국 우리가 원하는 어떤 목표에 잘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소프트웨어 산업의 변화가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의 소프트웨어 산업의 트렌드는 이 단어를 빼놓고는 생각을 해볼 수가 없어요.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죠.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무엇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대표되는 기술들이 어떤 게 있고 그 기술들이 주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만 이제 올바른 취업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기술은 클라우드, 블록체인, 인공지능 요 세 가지의 대표되는 기술이 있다. 근데 사실 이 기술을 오늘 여기서 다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이 기술이 주는 공통적인 의미가 무엇이고 가치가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고민해 보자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가트너에서 발표한 십 대 전략 기술 트렌드, 여기에 소개됐던 이제 엣지 컴퓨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엣지 컴퓨팅이라는 거는 사실 이 클라우드 컴퓨팅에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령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군데에서 데이터가 생성이 된 것이 우리가 모르는 인터넷 어딘가에 중앙으로 모여서 처리가 되는 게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이죠. 그럼 엣지 컴퓨팅은 중앙으로 모이는 게 아니라 데이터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 데이터가 발생된 지점 거기에서 그대로 처리가 일어나고 사용이 되는 거죠. 이 기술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클라우드 컴퓨팅은 데이터가 오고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지연 시간이라는 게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엣지 컴퓨팅은 발생된 장소에서 그대로 처리가 되므로 실시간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처리 속도가 훨씬 빨라지게 느껴지는 거죠. 이게 주는 의미가 우리가 자율주행차라던가 이런 곳에서 실시간성이 높아지고 처리 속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 엣지 컴퓨팅이 자율주행차와 함께 더불어 이제 앞으로 더 발전될 수 있는 요지가 크다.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가 엣지 컴퓨팅이라는 이 기술에 대해서 뭐 잘은 몰라도 알고는 있어야 올바른 취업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런 클라우드 컴퓨팅, 뭐 블록체인, 인공지능 이걸로 대표되는 뭐 사 차 산업혁명이 갖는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 바로 데이터 기반의 산업이라는 거죠. 다, 데이터 기반의 산업이라는 거는 뭐 데이터를 그냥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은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고 효율적이고 잘 처리하는데 이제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거죠. 그런 기술들을 우리가 빅데이터와 관련된 기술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빅데이터가 주는 의미가 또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빅데이터 기술을 가지고 뭐 할 건데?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음, 모르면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초개인화라는 어떤 사회적 사상에 이제 이바지를 하기 위해서 빅데이터 기술이 필요한 건데요. 초개인화라는 거는 기존의 어떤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마케팅이나 뭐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광범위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광범위하게 적용이 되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회사들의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비용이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뭐 여러분들도 스팸 메시지 많이 받으면 결국 쳐다보지 않잖아요. 근데 초개인화라는 거는 그 사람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뭐 마케팅을 하고 기술을 적용을 함으로써 효율은 높이고 비용을 낮추는 이런 기술이 이제 가능해진 시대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업들은 요즘에 이제 초개인화에 되게 올인을 하고 있고, 이 초개인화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빅데이터와 관련된 기술을 잘 알아야만 된다는 거죠. 그럼 빅데이터와 관련된 기술을 잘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평소에 데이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업 전략을 세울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과 이걸 잘 융합을 시켜서 많이 이제 발생하고 있는 큰 이 데이터들을 어떻게 잘 연결시켜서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한 방안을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본다면 취업하는 데 있어서 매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소프트웨어 트렌드를 잘 알아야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최적화된 취업 전략을 세울 수 있고, 그렇게 임을, 임해야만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잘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소프트웨어 산업의 변화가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